2025년 10월에는 49년 소띠에게 마음이 안정되고 재물운이 확실히 좋아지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재정 걱정에 마음 졸였던 분들께 희망의 불빛이 켜지는 달입니다. 혹시 일상에서 반복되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변화에 적응하기 힘들었던 경험이 있었다면 이번 영상에서 그 해법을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더욱 풍요롭고 활기찬 한 달을 맞이할 수 있는 비결을 전해드리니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경험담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49년생 소띠의 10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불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만나면서 따뜻하고 안정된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소띠분들에게는 꾸준함과 성실함이 크게 빛나는 때로 주변 상황과 조화를 이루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달의 흐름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생활 속 작은 성취를 만들어가는 데 적합하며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즐기면서 몸과 마음을 돌보기에 좋습니다. 소띠의 차분하고 신중한 성향이 이번 달의 기운과 잘 맞아떨어져 조금씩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10월의 하늘 기운과 땅 기운은 소띠가 평소에 지닌 끈기와 결합하여 안정감과 만족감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니 마음의 평화를 누리는 순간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미뤄둔 가족이나 오래된 인간관계를 따뜻하게 돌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다소 내성적이고 말수가 적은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이번 달에는 진심 어린 대화와 소통을 통해 마음의 거리가 자연히 가까워지는 시기입니다. 가족과의 소소한 대화, 친구들과의 안부 인사가 큰 위안과 기쁨으로 돌아오고 건강과 정서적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사람들과의 따뜻한 교류가 소띠의 내면 에너지와 만나 긍정적인 시너지를 일으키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보아야 할 것은 일상 속에서 꾸준한 건강관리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10월의 변덕스러운 날씨와 기운의 변화는 자칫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으니 낮과 밤의 온도체 신경 써서 몸을 보호해야 합니다. 꾸준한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몸에 좋은 음식 챙기기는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를 만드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평소 조심스러운 소띠분들은 이번 달에 새로운 시도를 하기에 앞서 충분히 준비하고 신중한 판단을 하는 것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달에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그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의외의 도움과 함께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입니다. 꾸준함이 빛을 발해 사업, 취미, 봉사활동 등 각종 분야에서 좋은 반응을 얻거나 가족 중 누군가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등 기쁜 소식이 찾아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관계가 굳건해지면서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좋은 인연과 연결될 수 있는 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소띠의 착실함과 인내심이 다른 이들에게 귀감이 되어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는 순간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자신감이 높아지고 주변의 칭찬이나 관심이 집중되는 순간입니다. 이는 내면의 힘이 외부로 드러나는 시기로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과 에너지를 최대한 활용하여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를 시작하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상시 머뭇거리던 일이나 관계에 과감히 나서면 뜻밖의 기쁨과 보람이 올 수 있으니 활발한 움직임을 권합니다. 반대로 이런 순간을 그냥 지나치면 소중한 인연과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마음을 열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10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무리와 혼자 끙끙 앓는 습관입니다. 소띠분들의 성향상 혼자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럴 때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의견을 듣고 부담을 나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기 몸과 마음 건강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다 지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어려움을 만났을 때도 긍정적으로 이겨내는 힘이 커지고 결국 더 단단해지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불의 기운이 점차 식어가는 시기지만 여전히 활력이 남아 있습니다. 을사년의 불과 병술달의 불토 기운이 어우러져 소띠분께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49년 소띠의 경우 태어난 해의 흙기운이 강해 안정감을 주는 반면 10월에 술달의 불기운이 재물운의 불씨를 지펴줍니다. 다시 말해 평소에는 느긋하고 신중한 소띠분들이지만 이번 달에는 감춰진 재능과 노력의 결실이 금전적으로 빛을 발하게 되어 좋은 흐름이 만들어지죠. 이달 소띠분의 가장 큰 장점은 꾸준함과 인내심입니다. 조용하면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덕분에 이번 달에는 주변의 도움이 자연스럽게 따르고 재물운이 좋아지는 기운이 작용합니다. 따라서 이번 달 소띠분에게는 자신감을 가지고 경제활동을 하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꼭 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정보와 기회를 탐색하는 것입니다. 소띠분은 늘 신중하신데 이번 달에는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말고 주변의 조언과 아이디어에 귀를 기울이며 실행에 옮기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야만 숨겨진 재물운이 천천히 꽃을 피워 풍성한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이번 달 소띠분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오래도록 꾸준히 해온 일이 결국 성과를 이루는 순간입니다. 소띠 본연의 성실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익이나 보상을 얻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특히 가정이나 일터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생겨 기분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재산 증진에 힘을 실어주는 시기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작은 아이디어나 새로운 만남에서 뜻밖의 투자나 사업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러한 기회는 평소 느린 걸음인 소띠분에게는 흔치 않은 선물이니 주저하지 말고 과감하게 움직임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경제적 풍요를 가져오는 큰 발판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너무 신중하여 기회를 놓칠 수 있기에 마음을 열고 조금은 과감한 선택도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뜻밖의 도움을 받으며 더 큰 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처럼 이번 10월은 소띠분께서 자신의 실력을 믿고 한 걸음 내딛는다면 작지만 확실한 재물의 열매를 거두는 풍요로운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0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불기운과 흙기운이 힘을 합쳐 서로를 잘 도우며 소띠가 평소 가진 꾸준함과 성실함이 한층 빛나는 때입니다. 이번 달은 특히 소띠의 근면함이 주변의 도움과 맞물려 뜻밖의 재물이나 좋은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49년생의 소띠는 태어난 해의 흙기운이 강해 마음의 여유와 안정감을 바탕으로 어떤 상황에도 흔들림 없이 자기 길을 꾸준히 걸어갑니다. 여기에 10월의 불기운이 더해져 적극적인 행동과 결단력이 살아나 평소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끌어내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 시기에 소띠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점은 자신만의 신념을 지키면서도 세심하게 타인의 의견을 듣고 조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유연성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여 재물과 인연이 이어지기 좋은 운을 만들어줍니다. 10월에는 특히 소띠가 소극적으로 머무르기보다 평소 관심 있었던 분야나 오래 미뤄온 일에 조금 더 용기를 내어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뜻밖의 좋은 성과와 함께 금전적인 큰 이득을 기대할 수 있으니 작은 모임 참여나 취미 활동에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자주 표현하는 습관을 들이면 그 진심이 돌아오면서 더욱 풍성한 기쁨과 재물이 따르게 됩니다. 이달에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운명을 바꾸는 계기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잘 다져진 인간관계가 이익과 기회로 연결되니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대화가 큰 밑거름이 됩니다. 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 중 하나는 갑자기 경제적인 흐름이나 투자에 관한 좋은 정보가 주변에서 흘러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 신호에 귀 기울이고 적극적으로 행동에 옮기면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는데 이달에는 너무 조급해지거나 자신감만 앞세워 무리한 결정을 할 우려가 있습니다. 소띠는 본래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이므로 이 점을 잊지 않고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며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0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가져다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세 가지 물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금빛 코끼리 장식입니다. 코끼리는 부와 지혜를 상징하며 그 중에서도 금빛 코끼리는 더욱 강한 재운을 불러오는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10월의 활발한 기운과 소띠의 꾸준함이 어우러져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작은 물을 담은 분수입니다. 물은 흐름과 재물을 상징하니 분수는 끊임없는 재정의 순환을 의미해 꾸준한 수입과 함께 재테크의 성공을 돕습니다. 병술달의 불기운과 흑기운이 조화를 이룰 때 물의 흐름은 금전의 기운을 부드럽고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는 흰색 결정 구슬이나 수정 구슬이 좋습니다. 투명하고 맑은 구슬은 긍정적인 기운을 모으는 힘이 있어 불필요한 에너지를 정화하고 새로운 돈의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10월은 특히 과거에 기반을 잘 다져왔던 분들에게 큰 보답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소띠는 근면하고 성실한 기운을 지녔는데 이번 달의 기운이 이러한 성실함과 만나면서 재정적인 안정뿐 아니라 새로운 투자 기회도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병수가 수를과 만나 힘을 더하는 달이므로 꾸준한 노력에 금전적인 성취가 뒤따르는 좋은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적으로 계획했던 재정관리와 저축의 성과가 나타나고 예상치 못한 작은 횡재가 따르기도 합니다. 이러한 좋은 기운은 가족이나 지인과의 돈 문제에 있어서도 평화롭고 원만한 해결책을 마련해 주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풍수용품과 더불어 이달에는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계획을 세우는 습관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9년생 소띠의 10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청록색과 짙은 갈색이 재물을 부르는 좋은 색으로 작용합니다. 청록색은 소띠분들께 안정감과 평화를 주면서 집중력을 높여줘서 재물을 꾸준히 쌓게 하는 힘이 있어요.
또한 짙은 갈색은 땅의 기운을 닮아 소띠의 근면함과 성실함을 강화해 주는데 그 결과 꾸준한 복과 재물이 이어지는 흐름을 만듭니다. 을사년의 10월은 불기운이 강한 병술달로 주변의 기운이 활발히 움직이며 새로운 기회가 나타나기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소띠의 올해 사주는 힘이 조금 약한 편인데 불기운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고 있지요. 이달에는 소띠분들이 평소에 쌓아온 노력과 성실함이 빛을 발하며 새로운 재물운이 서서히 들어오는 좋은 환경이 됩니다. 게다가 청록색은 소띠의 마음에 차분함을 더해 자기 판단력이 좋아지고 한눈 팔지 않고 재물에 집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덕분에 갑작스러운 소비보다는 진짜 필요한 곳에 힘을 쏟게 되니 자연스럽게 재정 관리가 좋아질 것입니다. 짙은 갈색은 내실을 다지고 땅처럼 튼튼한 기반을 만들어줘서 불안정했던 재물 흐름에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번 달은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두터워지는데 이 덕분에 금전적인 도움이나 좋은 투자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띠는 원래 꾸준한 노력과 참을성이 강한 사람이라 이 시기에는 그 능력이 여러모로 인정받아 재물이 늘어나는 결과를 맞게 됩니다. 또 을사년 10월의 기운은 소띠분들의 재운에 직접 도움을 주는 팔자 기운과 잘 어울려서 새로운 행운과 기회가 열리는 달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 달에 선택하는 모든 일들은 신중하게 검토하되 너무 망설이지 말고 적절한 타이밍에는 용기를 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청록색과 짙은 갈색을 가까이 두면서 매일 옷이나 주변 소품에 두 색을 섞어 사용하면 재물운이 더욱 강해지고 기운이 좋아지는 흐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49년생 소띠분들은 을사년의 병술달을 통해 새로운 재물의 기쁨을 맛볼 수 있으니 꾸준하게 노력하면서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